안녕하세요. 부산교구 전산홍보국장 윤기성 미카엘입니다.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평화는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돌아가는 기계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이들을 따뜻이 맞아들이고 이들과 가진 것을 나눔으로써 건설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요. 이번 한 주간 적극적인 평화의 일꾼으로 살아갑시다. There are no machines to build peace. Peace is always made through sharing. 평화를 만드는 기계는 없습니다. 평화는 늘 나눔을 통해 만들어집니다.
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윤기성 신부의 비바파파, 이기대성당이 함께합니다.